아, <clears throat> 주의손야드교회 유명성 목사입니다. 아, 여기가 충청도 전도 컨퍼런스가 만든 거죠. 말씀들을 되게 빠르게 정확하게 이렇게 잘 해주셔서 아, 너무 듣기 좋고 편안히 잘 듣고 있습니다. 자동차 문짝을 떼우실 줄은 몰랐습니다. 아, 혼자 싸우면 지지만 둘이 힘을 합하면 적에게 맞설 수 있다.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아, 우리 교회가 전도 컨퍼런스 피티 첫 화면에 전도서 말씀을 올려둔 것은 우리 교회의 태생 과정을 먼저 설명드리는 것이 이번 전도 컨퍼런스가 우리 야드 공동체의 당면한 과제와 아, 그 상황, 요구에 얼마나 시적절했는지에 대한 바른 설명인 듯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아, 우리 주의손야드교회는 천안 지역에서 세 개의 교회를 하나로 통합하여 칠 년째 목회하고 있는 세겹줄 교회입니다. 아, 세계의 교회 통합은 한국 감리교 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아, 그런 까닭에 기대보다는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본디 동업은 안 되는겨 라면서 만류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일이 이렇게 대답해드렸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익을 남기기 위해 수익 사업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사업을 위해 십자가를 기꺼이 지는 건강한 교회를 만드는 것. 우리는 동업이 아니라 동행을 꿈꾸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설명해드렸습니다. 도원결의라는 말이 있습니다. 나관중의 소설 삼국지연의에서 유비, 관우, 장비가 도원에서 의형제를 맺은 데서 비롯된 말이지요. 뜻이 맞는 사람끼리 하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행동을 같이 할 것을 약속한다는 의미입니다. 저 삼형제 중 제가 맡은 역할은 장비 그 어디쯤입니다. 뭐 생긴 것도 그렇지만 늘 거칠고 즉흥적인 목회자였던 제가 지혜롭고 선비 같은 우리 유비 성기만 목사님과 우리 두 분 잠깐 일어나 주시죠. 우리 성기만 목사님과 또 비록 어린 나이지만 의리 있고 신실한 관우 같은 양재훈 목사님과 손을 잡고 걸어가는 이 동행의 길은 정말 매일같이 행복합니다. 우리 세 명의 공동 담임자 중 누군가 좁은 길에 몹시 지쳐 비틀거려도 적절한 사람과 또 건전한 훈계로 우리 공동체는 이 야드 결의를 지켜나갈 것. 보시는 것처럼 낮은 언덕 산소망 푸른 주장교회는 천안 지역에서 비슷한 시기에 개척한 도시 상가교회들입니다. 도시의 비싼 월세를 감당하기 위하여 십 년 가까이를 각자의 현장에서 열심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겼고 뜻을 함께한 성도들과 재미있는 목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작은 교회 목회자로서 늘 가슴 한켠에는 교회에 대한 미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크게 성장하지 못한 까닭에 작은 교회이기 때문에 성장한 교회들이 누리는 가장 보편적인 예배와 섬김의 기회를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안타까운 것은 성도들이 어려운 삶 가운데서도 기꺼이 드린 헌금의 대부분이 선교나 교육에 쓰여지기보단 거의 월세 상가로 쓰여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공감하시겠지만 교회는 크나 작으나 어린이도 있고 학생, 청소년도 있고 장년 어르신도 계십니다. 작은 교회는 그 숫자가 적을 뿐이지요.
특별히 주일학교 학생들은 점점 성장해가는데 이에 맞는 목회를 혼자 감당하기에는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도시 상가교회는 그 특성상 월세와 각종 금가금을 부담하다 보면 늘 교회 재정은 빵원에 수렴하지요. 그러니 넉넉지 못한 재정으로 함께 사역할 교육전도사님이나 사역자를 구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이것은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목사님들과 모여 이런 류의 고민을 가지고 함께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주 이 회 모여서 성경을 공부했습니다. 여담입니다만 우리 교회 세 명의 목회자는 출신 학교가 각각 다릅니다. 협성, 목원, 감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세 사람의 성경 공부 시간에는 어떤 불편함도 차이도 발견하기 힘들었습니다. 어느 신학교 출신인가가 하나님의 일, 건강한 목회를 고민하는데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졸업한 각기 다른 세계의 신학교 역시 돈 버는 사업가를 양성하는 곳이 아닌 하나님과 동행할 십자가 일꾼을 세우는 곳이기에 세 학교 출신의 목회자가 서로 협력하여 하나님의 이름으로 동행하는 것은 지극히 마땅한 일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히 소원하건대 신학교의 문제로 분쟁하는 일은 적어도 우리 충청연회에서는 사라지기를 소원합니다. 아, 여튼 우리 새 교회의 건강한 아, 교회를 향한 갈급함은 서로의 출신 학교가 아니라 오히려 서로가 가진 달란트만을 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삼 년이 넘는 동안 성경 공부를 이어간 우리는 통합의 소망을 품게 되었고 작은 교회에서는 할 수 없었던 체계적인 임원교육과 연합체육대회를 진행했으며 교회 통합을 위한 일, 이, 삼 차 연합세미나도 개최했습니다. 각 교회 교우들의 반응 또한 매우 좋았습니다. 시간 관계상 더 부연할 수 없지만 이런 점진적인 과정을 통해서 이천십육 년 말 천안 쌍용역 인근에 조금 넓은 상가를 임대하여 감격의 첫 공동체 예배를 드렸습니다. 삼사십 명이 모이는 세 개의 교회가 통합했으니 어, 교회 규모는 백 명이 훌쩍 넘는 교회가 되었지만 하지만 우리 교회는 여전히 상가 교회입니다. 어, 주의손야드교회는 하나님만을 참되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웃을 바르게 섬겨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제자가 되는 것을 지향하는 교회입니다. 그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입니다. 세 교회를 합친 후 야드 공동체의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성장과 성숙을 반복하던 교회는 이제 좁아진 예배당을 고민해야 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의 시련이었지만 창립 후 성장과 성숙의 길을 내딛던 야드 공동체에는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손에 잡힐 것만 같았던 건강한 교회의 꿈은 요원해져 버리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손을 놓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극한 위기가 잦아들 무렵부터 우리 야드교회는 소그룹 모임을 통해 다시 한번 세 겹줄의 정신을 새겨보았습니다. 작은 도서관 개관, 소그룹 문화활동, 부서별 체육활동, 산악회 등을 통해 부흥의 초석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러다가 자랑스러운 우리 충청연회 전도 컨퍼런스를 만났습니다. 이것은 다시 달릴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만을 참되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웃을 바르게 섬겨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온전한 제자가 되는 그 길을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교회는 야드 공동체의 핵심 가치를 다시 회복하기로 작정하고 추진했습니다. 충청연회 전도 컨퍼런스 대회는 예배에 힘을 불어넣었습니다. 전도된 새가족들은 부서별 예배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부서별 전도 활동을 통해 예배 인원을 회복했고 하나님만을 참되게 예배하는 기초를 마련했습니다. 또한 선교사 초청 예배와 추수감사 총동원 주일 예배를 통해 전도하는 기쁨을 여러분처럼 만끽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곧 섬김으로 이어졌습니다. 매주 화요 전도를 통해 이웃을 지속적으로 섬기는 일에 다시 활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작년 가을 바자회, 선교 바자회를 열고 그 수익금으로 해외 선교사님들과 고난받는 이웃들도 섬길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전도 컨퍼런스는 제자 되는 일의 중요함을 깨우쳐 주었습니다. 내가 먼저 예수님을 닮은 온전한 제자가 되어야 비로소 누군가를 제자 삼을 수 있다. 내가 먼저 달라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 다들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경험하셨지요? 전도해보니 제일 많이 달라지는 건 저입니다. 자칫 야드 공동체의 부흥의 꿈이 사그러질 수 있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전도 컨퍼런스라는 생각지도 못한 우리의 계획에는 없었던 그 새로운 길을 제시해 주셨고 우리는 그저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야드교회 당회 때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제안으로 야드 비전 이공이육이라는 새로운 꿈까지 품게 되었습니다. 창립 십 주년이 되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상가교회가 아닌 우리 공동체의 소중한 첫 예배당을 건축하기 위해 온 교우가 전심으로 헌신하고 기도하자. 교회의 모퉁이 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온전히 세워진 중입니다. 함께 전도했고 함께 부흥을 꿈꿨던 동반자 여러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호 팔 번 주의손야드교회 유명성, 성기만, 양재훈 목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